청약을 포기하는 청년 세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과연 그들이 왜 포기할까요? 그러면 그들이 청약을 포기하고 아파트라든가 빌라라든가 다세대나 오피스텔 혹은 일부는 또 땅에까지 투자를 하고 상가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의 선택이 과연 여러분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데이터를 보면서 하나씩 짚어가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어, 작년 그 지금 데이터인데요. 청약 가점제가 일월 달, 이월 달에 무려 삼십오 점밖에 안 하던 것이 지금 육십 점 이상 치솟고 있습니다. 심지어 강남의 일부 지역은 커트라인 점수가 팔십사 점 만점에 칠십구 점이 커트라인이었습니다. 결국 만점을 맞아야지만 예, 강남에 진입을 할 수 있다. 그럼 강남이 아닌 강북이나 일부 지역도 커트라인 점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육십 점이 넘으려면요. 예, 무주택 십사 년 이상 돼야 됐고요. 예, 그다음에 부양가족이 삼 인 이상 돼야 됐고요. 이런 조건들을 다 갖추려면 사십 세 이전에는 거의 불가능한 그런 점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많은 일부 젊은이들이 예, 포기하는 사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아파트 당첨자들을 예, 이렇게 좀 다 같이 지켜봤습니다. 그랬더니 통계 자료를 보시면 예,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육십 대가 무려 전체 당첨자의 칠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거의 다라고 보면 되죠. 예, 삼십 퍼센트, 삼십 대는 예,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당, 발표 자료가 나오자마자 국토부에서 예, 두 가지 얘기를 하고 또 여권에서는 어, 선거 공약으로 예, 향후 삼 기 신도시는 청년도시로 만들겠다. 그리고 신혼부부를 위한 특별한, 어, 특별 공급, 아, 그, 그 대책으로 주택을 좀 더 공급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토부가 발표 자료를 해서 이 통계 자료를 다시 냈어요. 어, 그랬는데 재미난 거는 이 통계 자료에 의해서 아, 삼십 대가 절대 소외된 건 아니다. 아, 라는 자료를 냈지만 실제적으로 이 통계 자료 안에는 바로 특별공제, 예, 특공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예, 삼십 대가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소외될 수밖에 없는, 예, 주된 그 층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밖에 청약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는 주된 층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들은 결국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결국 이러한 폭약, 아, 포기를 하는 사례는 바로 이런 데이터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서울 지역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가입자 추세선이 예, 드디어 쭉 올라오던 것이 자, 여기서 어떻게 되죠? 예, 여기서 오다가 예, 지금 정체되면서 꺾이고 있죠. 처음이라는 겁니다. 예, 과연 연말부터 갑자기 꺾이는 건 뭐죠? 계속 청약 가점제가 올라가고 삼십오 점에서 육십 점까지 올라가다 보니 결국은 그들에게는 예, 희망보다는 절망을 느끼기 마련인 거죠. 절망밖에 안 보이는 거죠. 예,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게 맞는가? 현명한 사람들은 다 어디로 어떻게 했다? 바로 다음번, 어, 자료에 보시는 바와 같이 모두 다 예, 아파트 쪽이나 예, 다세대 혹은 오피스텔 다른 쪽에 투자를 했다. 특히나 서울시에 있는 아파트를 보시면 삼십 대가 예, 연령대별 주택 구매 비중에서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십 대를 넘어섰죠. 예, 어마어마한 중요한 데이터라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선택은 결국 기다리니 청약을 기다리는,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투자를 하는 게 결국 예, 성공 재테크다라는 것을 깨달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방향으로 결국 예, 전략을 잡고 투자를 한 거죠. 청약보다는 시장에서의 좋은 물건을 선점하고 매수하는 게 결국 맞다라는 선택을 그들이 한 것입니다. 예, 이들이 선택한 삼십 대들이 선택한 지역을 보면 노원구, 송파구, 성동구, 성북구, 강남구. 예, 사십 대는 주로 강남, 송파, 서초, 그다음에 노원, 양천, 다 어떻게 보면 학원가가 밀집돼 있는, 예, 팔학군과 연관돼 있는, 예, 그런 곳에 주로 중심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죠. 하지만 삼십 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맞추어서 뭔가 좀, 어, 그 성장 가능성이 있고 미래 가치가 있는 곳들, 뭐 성동구라든가 그런 일부의 예, 노원구 이런 데 같이 투자를 합니다. 물론 강남은 투자를 했고 송파구나. 자, 이런 건 결국 뭐다? 부동산이 안전자산으로서 예, 재테크의 가장 중요한 예, 기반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이쪽에 투자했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에도 실질적으로 강남 일부 지역만 지금 정체가 돼 있고 가격 하락 얘기가 나오지 나머지 부분에서 풍선 효과가 나오면서 예, 수원이나 안양, 인천, 부평, 그의 강북이라든지 서울 도심 내에서도 예, 구억 원 이하의 물건들은 계속해서 예, 호가가 좀 올라가고 있고 예, 어떻게 보면 그쪽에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 예, 제가 이런 데이터를 또 보여드리는 거는 예, 지금의 정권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규제책은 사실은 서울 도심의 어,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대해서 어떤 그런 과감한 어떤 그런 규제책을 푸는 거 이외에는 특별한 공급 대책이 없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규제책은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식이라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데이터를 보여드린 겁니다. 혼란한 지금 시장, 이 혼돈의 시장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공삼공 세대를 둔 부모님들도 지금은 더, 좀 더 발로 뛰셔야 됩니다. 예, 어딘가에 그렇다면 투자처는 있는 것이고요. 남들이 주저할 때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 적기는 바로입니다. 왜? 또 올해 상반기가 지나고 나서 예, 여름, 가을이 되면 또다시 이제 바람이 불 거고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그때보다는 지금 움직이시는 게 맞다는 것을 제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부동산 시장 공급 대책이 정말 부족한 상황입니다. 서울 도심 내는 없습니다. 일부 있어봤자 청년주택 얼마 나오는 거 외에는 그 물량이 대단히 희소성이 있습니다. 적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공급 부족의 공포감과 예, 넘쳐나는 유동성 자금, 그리고 저금리의 계속된 저금리 기조, 결국 실물 자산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실물 자산은 올랄 수밖에 없다. 예, 뭐 십오억이니 구억이니 그런 커트라인을 둔 것은 또 그 이하의 또 아파트들이라든지 부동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느 정도 여러분이 정말 발로 뛰어서 찾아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세제랑 세제 폭탄이 터지고 이러니까 일부 분들이 예, 땅에 투자하신 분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무려 열 건 중에 세 건이 모두 기획부동산에 어떻게 보면은 예, 현혹돼서 투자를 하시고 예, 돈이 평생 묶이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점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왜 이 장표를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결국은 자 이제 뭐 다세대도 아니고 오피스텔도 아니고 아파트도 아니라면 예, 적은 돈으로 예, 소액 투자로 땅을 한번 해보세요. 투자하는 거 좋습니다. 제가 땅 투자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물건이 제대로 된 건지 짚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곁에는 전문가가 필요한 것이고 여러분 물어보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미나도 참석하시고 참석하셔서 여러분의 투자 의향과 방향, 이 결정이 과연 맞는 건지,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그 방향이 맞는 건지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세미나에 그냥 가셔서 스터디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판단력을 높이시고 여러분의 투자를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 눈을 좀 더 시야를 넓히시는 그런 계기가 되셔야 되는 것 때문에 제가 강조해 드립니다. 아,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성공 투자처는 사실 예, 곳곳에 있습니다. 어떻게 찾아내는지가 중요한 거고요. 내가 가진 현금 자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나의 현재 자산에 대해서 짚어보고 그 토대 하에서 예, 어디가 희소성이 있고 어디가 희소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정부 정책의 변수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곳, 그리고 뭔가 개발 호재가 큰 곳, 예, 이런 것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내가 소액이면 소액에 맞게, 내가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량 금액을 모아서 혹은 내가 자금 동원이 된다면 거기에 맞는, 예, 어떻게 보면 사람마다 맞춤형 투자 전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예, 세미나라든가 예, 여러분이 고민을 좀 이렇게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그 성공 투자의 전략을 제대로 짜기 바랍니다. 그걸 짜는 게 꼭 필요한 시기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독일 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게오르그 헤겔이 이런 얘기를 했죠. 초보자는 문제의 결함부터 찾아내지만 고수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아낸다. 맞습니다. 시국이 어수선, 어수선하고 뭔가 돌파가 느껴지지 않을 때 미래지향적인 긍정적인 사고와 판단이 필요한 겁니다. 혼자만의 독단적인, 독불적인 판단이 아니라 뭔가 전문가와 협의하시고 의뢰하시면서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예, 정말 돌다리도 두들겨 갈 수 있는 예, 그런 투자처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성공 투자는 그 곁에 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